유방암 진단 방법이 유방촬영술 있고 대표적으로 그다음에 유방초음파가 있잖아요. 어떤 점이 다른지.
두 개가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방 촬영술 같은 경우는 그 유방 전체적인 대칭, 비대칭 그런 관계가 있나, 그 다음에 또 석회질 침착 같은 경우는 유방 초음파보다는 유방 촬영술에서 훨씬 더 잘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혹을 형성하지 않은 그 석회질 침착, 미세석회화 침착만으로도 유방암 진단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만 그 아주 작은 5mm 이하 정도에 되는 혹은 촬영술에서는 잘 안 보이고, 더군다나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한 60%는 치밀 유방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치밀 유방인 경우에서는 그 종괴가 있어도 안 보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또 가족력, 1촌 이상의 가족력이 있으면 유방암 확률이 그래도 조금 높아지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방 촬영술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꼭 유방 초음파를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 30대의 경우 방사선 노출이 걱정되는데 유방 촬영술을 받아야 할까요?
우리 그 주원장이 대가 저게. <laughs>
선별 검사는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를 모든 여성들을 다 검사할 필요는 없고요. 보통 그 유방이 방사선에 제일 예민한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가능하면 방사선 노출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져지는 종괴가 있는데 초음파에서 혹인지 아닌지 애매하다, 이럴 경우에는 찍어봐야겠지만 이거를 선별 검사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 유방 촬영술에 대한 그 선별 검사로는 40대 이후부터 하기로 되어 있고, 40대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나이일수록 그 세포 성장이 이렇게 빨리 분화가 되잖아요. 이제 그 방사선이 그 피폭되는 양이 굉장히 적지만 그 어린 나이에는 그 양도 사실은 무시 못한다고 알려져 있고, 너무 일찍 시작하는 것보다 40대부터 시작, 적어도 40대 시작하는 게 낫다라는 게 이미 다 증명이 돼 있어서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40대부터 이제 찍고, 어린 친구들은 이제 초음파로, 그다음에 엑스레이 피폭량이 적은 이제 그렇게 권유를 하고 있죠. 그 유방암이 생기는 게 나이 70대가 되면 거의 70%가 생긴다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젤리나 졸리가 그렇게 다 제거를 한 거예요. 브라카 유전자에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건 이미 알려져서 이제 그런 거고. 그러니까 브라카 유전자가 있다 하더라도 나이가 어리면 지금 유방암이 바로 생기는 건 아니라, 그 역학조사를 해보니까 70대 피크인 거예요. 다 70%. 그래서 그게 알려졌기 때문에 이제 예방적 차원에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집에서 자가검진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생리 끝나고 5일에서 7일 정도 후에 날짜를 정해놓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자가검진을 본인이 스스로 유방을 만져보면서 새로 만져지는 혹이 있는지, 유방에 혹처럼 만져지던 게 커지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해보다가 조금이라도 좀 이상한 그 혹 같은 게 만져지면 오셔서 초음파 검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20대에서는 유방 촬영술은 처음부터 시행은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오시면은 아마 초음파부터 차근차근 시행하게 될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자가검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방암 자가검진은 암을 발견하는데 효과가 있을까 이런 게 대해서 좀 의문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제 검사를 위주로 이제 하는데, 이제 자가검진하는 요령은 강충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생리 전후 한 일주일 전후가 유방이 제일 부드러운 시기인데 그 시기를 중심으로 합니다. 대개는 이제 유방 전체를 거울 앞에 서서 전면에 서서 형태를 보는 겁니다. 자기 유방에. 그래서 어디 뭐 함몰된 곳이 있는지 아니면 색깔이 조금 변화가 있는지 피부 색깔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져보는 건데, 그 만져볼 때 이제 손가락 한 3개 정도를 해서 첫째 마디를 이용해서 500원 동전 크기로 이렇게 사사시 다 만져보는 겁니다. 사실은 그게 이제 포인트고, 일단 유방이 전체적으로 모양이 변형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그걸 보는 거고, 그다음에 만져서 혹이 있는지 보는 거고, 마지막으로 끝에 가서 유두를 한번 쥐어 짜봐서 거기서 분비물이 나오는지, 혹시 혈성 분비물이 나오는지 아니면 다른 분비물이 나오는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일일이 그게 뭐 6단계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다 말씀드리기보다는 뭐 참고 자료가 있으면 나중에 한번 이렇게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